올해 4월에 고무대야 연못을 만들었는데 이게 얼마 전 모습이에요. 계절을 통과하면서 엄청나게 빠르게 변했죠. 오늘은 지난 8개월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세팅 초기 모습 짧게 먼저 보실게요. 이 연못은 원스팜의 무한소황 재료로 세팅을 했고 수초 몇 촉과 부상수초 몇 촉으로 세팅했어요. 물고기는 야외 온도에 살 수 있는 잉어 2마리 그리고 메닥 한 20마리 정도가 들어갔었죠. 근데 이건 이따 얘기해드릴게요. 올 여름에 주구장창 내리는 비가 올 때는 그 장대비 다 맞추고 쨍쨍한 볕에 하루 6시간 이상 노출됐어요. 물고기들은 완벽하게 적응해서 번식을 시작했고 모기가 알을 낳아서 유충이 생기는 것도 봤고 어느 밤에는 소금쟁이 몇 마리가 날라와서 여름 내 지내다가 가고 이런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가장 놀라운 점은 부상수초의 증식과 수초의 수경화였어요. 자, 이제 초여름의 모습인데 부상수초는 수면을 완전히 덮어서 더 이상 증식할 수 없게 되었어요. 여러 번 걷어내줬지만 며칠 만에 금방 차버리더라고요. 근데 불의 옥잠 꽃이 진짜 예쁘게 피더라고요. 여름 내 하루에 한 10송이 정도 꽃을 여기저기 옮겨 피워가며 아주 놀라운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총 한 100송이 정도 꽃은 피운 것 같아요. 세팅 초기에 심어뒀던 한 촉의 수초는 완벽한 수경식물이 되었습니다. 뿌리는 물속 바닥재 완전히 내리고 물 밖으로 키를 1m 넘게 키워 올랐어요. 키가 너무 커서 막 옆으로 쓰러지는데 줄기를 굉장히 굵게 올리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리면 지난 여름에 제가 한 3박 4일 정도 여행을 갔다 왔는데 갑자기 물고기들이 한 마리도 남지 않고 사라진 거예요. 아무리 뒤져봐도 사체도 안 보이고 그냥 싹 사라졌어요. 잉어들은 꽤나 커서 죽었다면 사체라도 보여야 될 텐데 그냥 싹 사라졌어요. 연못 세팅할 때 많은 분들이 야생 조류의 사냥으로 물고기들이 당하지 않을까 염려를 하셨는데 저희 집 근처에 사실 하천이 많아서 물새들이 많거든요. 아마도 그 새들한테 공격을 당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허탈하고 물고기들한테 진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결과적으로 물고기를 기르는 연못에는 실패했지만 저는 수초들의 변화를 계절적으로 좀 계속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그 뒤로 거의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방치해뒀는데 맨날 맨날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폭풍 성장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제 부상수초 잎 아랫부분은 거의 정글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 안에도 작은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뭐 여기저기서 날라온 벌레 유충 같은 것들 화면에는 잘 안 보이네요. 근데 불의 옥잠 꽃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약간 무궁화 같기도 하고 진달래 같기도 하고 가운데 노란 점이 있어서 곤충들을 꼬시는 것 같아요. 초가을이 되자 엄청나게 빠르게 번식하던 식물들이 아랫부분부터 살짝씩 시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뭐 솎아주거나 하는 거 없이 그대로 냅뒀는데 빛이 좀 부족했는지 불의 옥잠이 잎을 더 키워서 올리더라고요. 이제 불의 옥잠의 키가 거의 대야 높이만 해졌어요.
올 가을 날씨가 진짜 이상했는데 금방 겨울 올 것처럼 춥다가도 또 갑자기 봄날씨 되고 이러니까 꽃이 막 질력을 했다가 다시 피고 또 질력을 했다가 다시 피고 또 봄 된 줄 알고 봉우리들을 만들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마존 프로그비트도 증식 공간이 부족한지 옆으로 막 삐져나가면서 막 크는데 위에서 보면은 고무대야 테두리가 잘 안 보일 정도예요. 부상수 몇 촉을 띄워서 시작한 고무대야 연못이 멀리서 보면 거의 큰 숲처럼 되었네요. 마치. 저는 이대로 건드리지 않고 한번 겨울까지 보내볼 생각이고요. 물론 싹 얼어서 다 시들겠지만 과연 이대로 뒀을 때 봄에 식물들이 새로이 자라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초반에 설명드렸는데 이 연못은 원스팜이 다년간 연구한 무한서황 재료로 만들었어요. 박테리아들과 수초 조합으로 전기 여과기와 어항 청소가 필요 없는 친환경 어항 시스템인데 벌써 5년째 리뷰만 6,000개가 넘는 무한서황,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 원스팜을 검색해주세요. 아, 진짜 제 거라서가 아니라 초보한테 정말 쉽고 좋아요. 한번 꼭 방문하셔서 리뷰 들러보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